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 와이씨입니다. 오늘 날짜 십이월 삼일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정말 중요하게 전달드릴 정보를 입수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고요. 이 해당 정보는 여러분들께 정말 꼭 필요한 내용이 될 거고, 출처는 여의도 증권가까지 제가 직접 다녀오면서 사람들 상대가면 힘들게 입수해온 내용이에요. 자, 이 정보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모든 내용을 공유해 드릴 건데요. 보시는 순간 진짜 깜짝 놀랄 거예요. 이게 말이 되나 싶을 정도로 사이즈가 너무나도 거대했기 때문인데, 저도 솔직히 반신반의하면서 여기 들어있는 내용을 확인해 봤죠. 근데 보는 순간 이거다 싶었습니다. 현재 우리 종목 뒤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이 외인과 기관의 흐름을 너무나도 잘 파악하고 있었고, 깔끔한 정리마저 너무나도 완벽했어요. 여기 들어있던 모든 내용들 팩트체크 해보겠다고 주제를 전부 다 나눠봤고, 아, 이 외인과 기관 내용만큼이나 굵직한 주제가 한두 가지가 아니었어요. 퀄리티며 디테일이며 또한 완벽했습니다. 자, 그래서 막상 까보니까 스케일이 더욱더 거대해져 버려서 혼자서 팩트체크 진행하다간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겠다 싶었어요. 그래서 도움을 좀 요청했고요. 평소에 제가 자주 연락하면서 지내고 있는 증권가에 이 지인분들이 정말 여러 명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경제 방송에 출연하는 분이 있어요. 자, 이분을 필두로 각각 파트별로 전문가분들 따로 모셔다가 제가 입수한 이 재료 팩트체크를 진행해 보았고, 그 결과 이상이 없다라는 최종 확인까지 받고 나서야 제가 이렇게 들고 나왔어요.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려고 처음부터 작정하고 아예 들고 나왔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이 사이즈가 그대로 진행돼요. 이 말인즉 이십오 년 통틀어 와이씨 역대급으로 거대하고 강력한 한방 터져 주겠다라는 거고, 오늘 날짜 기준, 자, 여러분들 십이월 삼일 기준으로 아직 본격적인 시작도 하지 않았어요. 자, 정말 서둘러서 확인해 보셔야겠죠. 자, 이 모든 내용들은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부담 갖지 말고 서둘러서 확인해 보세요. 이팔팔삼팔이사구 와이라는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여러분들께 이 재료 모든 내용을 한 번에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정말 무료 맞아요. 어, 문자 남겨주셨을 때 뒤에서 제가 무언가를 요구하지 않을까 하는 이런 생각은 안 하셔도 됩니다. 저도 과거에 주식 때문에 힘들어 본 사람으로서 여러분들께 이런 내용 하나하나가 얼마나 큰 위로가 되고 도움이 되는지 알고 있어요. 자, 전 처음부터 이런 도움을 드려보고자 이렇게 무료로 보내드릴 생각으로 준비해온 재료이기 때문에 머릿속엔 무언가를 요구해야지라는 이런 선택지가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자, 그냥 오지랖이 유별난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부담 없이 편하게 확인해 보시되, 오늘 날짜 기준으로 시작하지 않았다라고 다시 강조드려요. 편하게 확인해 보시되 서둘러서 확인해 보셔야 될 거예요. 자, 이 재료가 존재함으로써, 확인함으로써 우리는 보다 큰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얻게 되었어요. 근데 방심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이런 재료 있잖아요. 어떤 종목이든지 간에 시작하지도 않은 재료가 파악이 됐다 싶으면은 세력이 들어와 있다라는 말과 똑같기 때문이에요. 세력이 잘하는 게 뭔가요? 느닷없이 이렇게 꺾어버리면서 차트 가지고 휘젓는 건데, 자, 이 구간에서 우리는 많은 피해를 입었어요. 처음 세력이 작정하고 꺾어버릴 때. 근데 이거는 세력이 한 거라고 판단하기가 힘들게 느껴지죠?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알게 될 거예요. 자, 이렇게 뚝 떨어졌을 때 뉴스에서 뭐라고 나온지 아세요? 차익 실현 매도세라고 합니다. 그렇죠. 차익 실현 매도세 맞아요. 세력들도 차익 실현하고 있으니까요.
자, 이런 구간들 걱정할 수밖에 없는데 여러분들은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제가 모든 내용 보내드린다고 했잖아요. 중간에 보시면은 전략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자, 세력이 바로 이 흔드는 구간, 자, 여기에 대한 대응할 수 있는 수단이 정리가 되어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또 여러분들 이런 전략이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거는 세력이 어떻게 흔들지 파악을 끝내놨다라는 건데, 과연 방어 용도로만 쓰고 끝낼 건가요? 아니죠. 추가 매수, 추가 매도를 통한 차익까지 실현시킬 수 있는 퀄리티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근데 우리가 정말로 진짜 차익을 실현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해당 전략을 우리가 얼마나 숙지하고 이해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갈리게 되겠죠. 자, 그러니까 조금 더 서둘러서 확인해 보라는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어요. 자, 이십오 년 통틀어 역대급으로 거대한 사이즈라는 건 변함이 없고 오늘 날짜 기준으로 시작하지 않았다는 사실 또한 잊으면 안 돼요. 이 전략 또한 여러분들 이 전략 중요하겠죠. 차익이 걸려 있으니까요. 자, 그리고 이 모든 내용은 제가 확실하게 무료로 챙겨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팔팔삼 팔이사구 와이라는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 서둘러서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이 번호로 이 두 글자만 서둘러 남겨주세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정말로 즐거운 소식, 이런 소식 한 가지 전달드릴게요. 현재 에이아이 반도체 집중 공략, 자, 제가 이 부분을 준비를 했습니다. 현재 올해는 에이아이 반도체, 특히 관련주가 관심받을 수 없는 이런 분위기 쪽으로 흘러가고 있죠. 정부의 적극적인 육성 정책이 좀 손에 꼽는데, 여기서 조금은 주목해야 될 거는 여러분들 이거 확실한 내용. 자, 구월달 구월달부터 우리 에이아이 반도체에 속한 자, 이런 아이템을 다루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잠깐 성과 좀 보고 갈게요. 현재 가온칩스 구월 일일부터 이런 상승 보여주고 있고요. 자, 마찬가지로 칩스앤미디어 역시 구월부터 대놓고 상승 보여주고 있습니다. 끝난 게 아니죠. 네패스도 있어요. 구월 일일 상승, 권리타스 반도체도 구월부터 상승, 에이치피에스피도 구월부터 상승. 자, 이런 식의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 에이아이 반도체, 과연 우리는 들어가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지금이 기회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생각할 필요도 없다라고 봐요. 자, 일단은 정부의 적극적인 육성정책 아까 말씀드려서 그런 성과 벌써 나오기 시작했고, 자, 에이아이 기술 발전과 함께 급증하는 수요도 한몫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 및 엣지 디바이스 시장도 확대되고 있고, on-device 에이아이 시장마저도 성장하고 있어요. 그리고 에이치비엠, 자, 에이아이 하면은 고대역폭 메모리, 자, 이 기술이 정말 필요한데 해당 아이템은 국내 기술 경쟁력이 세계에서 지금 먹혀 들어가는 수준입니다. 지금 아까 전에도 제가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들 몇 가지 보여드렸잖아요. 언뜻 보면은 뭐 그렇게 유명한 종목은 아니지만은 에이아이 반도체 산업에 관련이 되어 있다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런 상승을 보여주었죠. 자, 에이아이 반도체, 그렇기 때문에 집중 공략해야 될 타이밍이 다가왔습니다, 여러분들.
당연히 소액 투자자분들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단타와 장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런 부분에 맞춰서 종목까지, 자, 분류까지 이미 완료됐어요. 철저한 재무 상태까지 실시간 파악해서 혹시나 생길 이런 변수마저도 충분히 배제를 하고 있고요. 이중, 삼중으로 확인된 확실한 정보만 전달드릴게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이렇게 에이아이 반도체를 집중 공략하고자 하는 이유는 이게 가장 첫 번째 이유가 되겠죠. 긍정적인 시장 상태가 적극적으로 반영된 이런 내용들만 들고 올게요. 지금 이 분위기가 이렇다 보니까 여러분들 솔직히 만 원 오를 만한 내용도, 자, 이거는 만 오천 원, 이만 원 이런 식으로 오를 수 있는 분위기가 이미 형성돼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이거 잊지 마시고요. 제가 지속적으로 보고 있는 종목들이 추가적으로 몇 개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 극적인 기회, 정말 이번 극적인 기회예요. 에반이라는 두 글자만 이 번호 이팔팔삼 팔이사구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 이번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된 이런 호재 여러분들이 최대한 빨리 확인해 보셔야지 우리가 조금 더, 이건 당연하잖아요. 유리한 자리를 선점할 수가 있잖아요. 다시 강조드리자면은, 자, 이런 상승 다시 말씀드려요. 지금 구월 달에 연이은 상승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거 더 이상 이거는 이미 나와 있는 차트를 봐도 알 수가 있는 내용들이에요. 제가 뭐 과장할 필요는 없겠죠. 자, 정말 극적인 기회 맞고요. 에반 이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 앞으로 이뤄질 호재나 이런 내용에 대해서 남들보다 조금 더 빠르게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